박정순의 분재와 야생화 교실. 오늘은요, 이, 이것도 환수 관리 중에 하나인데, 이게 야생화가 옛날에는 이게 엄청나게 뭐 비싸고 귀하고 그랬는데 지금 얘가 잘 안 죽고 잘 늘어나니까 그냥 막 커져요. 저도 지금 큰 화분이, 큰 화분이 여러 개가 있는데 큰 거 무거워서 못 가져오고 너무 많은 거 못 가져오고 이제 작은 거 가져왔거든요. 이렇게 요 중에서 하나를, 하나를 요 중에서 뭐, 뭐 이대로 키워도 되는데 한 몇 년은 더 키워도 되는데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 정도 늘어진 거는 괜찮아요. 더 많이 늘어졌을 때 꽃이 꼭 나오거든요. 꽃이 이렇게 여기 끝에서 꽃이 나와요. 지금 잘 안 보이는데 꽃이 다 나와요. 이렇게 손으로 떼셔도 되고 가위로 떼셔도 되고 다 관리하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뿌리가 꼭 따라, 뿌리가 안 따라와도 잘 살아요, 얘는요. 이게 히말라야 바위치인데 저기 러시아 가니까 그 히말라야 산맥 이런 데 가니까 이게 그냥 끝도 없이 하여튼 산자락 돌 위고 뭐 산, 바닥이고 끝도 없이 이게 깔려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흥미를 많이 잃어버렸어요, 이거에 대해서. 이렇게 떼어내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잠깐만요, 쉬세요. 여기 묻은 요 상처에다가 꼭 안 발라도 썩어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. 이거를 띄어서 이렇게, 이거는 작년에 이렇게 심어준 거예요. 작년에. 그러니까 얘가 좀 약간 그렇게 습습한 곳에 있는 건 아니고 건조한 곳에 있어요. 약간은 돌 같은 데 위에 타고 막 늘어잡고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여기서 꽃이 이제 피니까, 그리고 새끼도 또 이렇게 해주면 많이 많이 쳐요. 얘도 이런 식으로 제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심어주거든요. 이렇게 심어서 늘려서 또, 또 다른 맛으로 감상할 수 있잖아요. 조그마한 것을 얘. 뭐 집에 왔다가, 왔다가 놓을 수도 있고 다른 곳에다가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. 이게 이제 여기다 비료 좀 주면은 금방 커져요. 얘가 또.
이렇게 늘어납니다. 얘도 이렇게, 이렇게 심으면 하도 사람들이 저 유튜브 왜 꼭 그렇게 심는 걸 맨날 흙, 흙으로 맨날 파고 심는 것만 하냐고 그래가지고 제가 심는 거는 생략할게요. 심어야 될 거는 꼭 심어야 될 거는 심고요. 이거는 이렇게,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. 심으실 때 여기 저희는 철사, 철사 있거든요. 철사를 껴서, 껴서 딱 묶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고정이 됩니다. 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똑바로 놓으셔도 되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자기 알아서 모양 취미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, 야생화는 이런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건 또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, 그냥 여기 한 군데만 키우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늘려가는 방법이기도 하고 또 감상을 달리하는 감상법이기도 하고 그럽니다. 이렇게 키워보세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